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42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욥의 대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던 욥이 이제는 하나님께 대답합니다. 욥의 대답은 이전의 대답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욥이 이번에 대답하는 내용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굳건해지는 것에 대한 대답이기 때문입니다. 욥의 첫 번째 답변에서는 욥에게 대답을 강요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마지못해 대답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대답은 욥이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스스로 마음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욥이 어떻게 하나님께 고백하게 되는지, 무엇을 고백하는지 그 내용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주께서 모든 일을 하실 수 있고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 이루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욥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모든 일을 하실 수 있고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 이루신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나는 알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무엇을 압니까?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 이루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이전에 욥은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알고 있는 것과 지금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고백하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고백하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고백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계획하신 일은 무엇이든 이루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머리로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고백하는 것, 그 사이의 간격을 좁히는 과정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알고 있을까요? 그것을 알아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과는 별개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저께 어떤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갑자기 성령님께서 기도를 시키시는데 제 기도를 시키셔서 무슨 일인가 하여 제게 연락을 해주신 분이 있었습니다. 또한 저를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한 번도 보지도 못한 분이 기도의 방을 만드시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겠다고 하시는 일들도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제가 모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많은 분들에게 기도를 시키시고 또한 그 기도가 점점 쌓이도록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모르는 것이 너무나도 많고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잘 알지도 못하고 주님의 뜻을 가린 자가 누구입니까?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말하고 너무 기이해서 알 수 없는 일들을 내가 내뱉었습니다. 욥은 자신의 무지를 알았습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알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자신의 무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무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더 이상 알아가지 못합니다. 공부를 하는 학생들을 보면 무엇인가 모를 때에 질문을 하게 되는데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몰라서 질문도 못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무 생각 없이 무감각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5절입니다. 내가 주에 대해 지금까지 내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 내 눈으로 주를 보게 됐습니다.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는 욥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욥의 신뢰가 다시 한번 회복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눈으로 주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욥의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하게 되었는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짐승을 통하여서 다스리시는 그 말씀을 길게 하셨는데 욥을 치유해 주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욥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욥에게 미안하다고 하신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욥은 그의 마음이 바뀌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는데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변화된 모습, 이것을 외부인은 모르지만 제3자는 모르지만 친밀함을 경험한 사람은 알게 되는 영적인 비밀입니다. 이 일들을 여러분들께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상황과 환경이 바뀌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은 절망적인 것뿐인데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소망을 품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된 욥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6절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한탄하며 티끌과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합니다. 욥의 세 친구가 엘리후가 그렇게 회개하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정당함과 옳음을 주장했던 욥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마음이 변하게 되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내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새로워집니다. 변화됩니다. 욥은 그와 같은 회복의 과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몰랐는데 아는 것, 모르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알게 된 이후에 회개하고 안심하며 하나님 품에 다시 뛰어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눈에 보이는 것이 점점 안 좋게 되고 그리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되고 오히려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회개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2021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압니다. 주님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만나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가 주님을 알았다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말씀 창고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